이번 판 좀 흥미로워. 이번 판 좀 흥미로워. 이건 이겼죠 일단. 레오나에 넣어줍시다. 레오나가 좀 더 오래 안 쓰겠죠?
어디 수학해볼까? 내 손아귀를 피할 자 누구냐?
레벨업을 해놔야 이제 뭐 삼 코어 좀 잘 나오는 것도 있고. 이정찰 때도 넣고 싶긴 한데 자이라가 이성이니까 그냥 올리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건 사둘만 하고.
죽음을 몰고 온다.
야, 이거 대천사 이즈리얼로 시작하는 거 너무 기분 좋은데. 곡궁 먹는 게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을 겁니다. 뭐 갑옷이라도 먹으면 되니까. 와, 암살자. 어, 얘한테 붙었어? 야, 이거 진짜 운이 좀 좋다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
우리에게 돈!
이거 회피 잘 썼고. 아, 좋아요. 연승 하나 끊었고. 천팔백 딜. 아, 여기서 레벨업을 해준다? 정찰대를 넣어준다. 아니, 여기 이즈 이성이 떴다고? 잠깐만, 이건 또 뭐야? 저 사람 아까 만났던 사람이라 그나마 다행이네. 투자해, 투자해. 지금 투자해, 차라리 투자할 거면.
어디 수학해볼까?
이런 거 이게, 아, 근데 암살자. 아, 좀 안 좋은. 죽여야 돼, 빨리. 아이고, 이거 레벨업하고 지는 건가? 하필 르블랑이 복수돼갖고 르블랑이 다 끊어버렸네, 뒷라인을. 야, 이게 레벨업의 저주인가? 게임 재밌네. 돈 먹자 일단.
킨드레드 나오고.
왜 다들 애쓰는지.
일단 두 개를 올려야겠죠, 이걸. 일단 정찰대 기반으로 갑시다. 이거를 불로 바꾸는 방법도 있긴 한데 원래 바로스가 들어가는 게 더 베스트겠죠. 사실 이즈가 조금 더 좋긴 해요, 살짝 더. 근데 지금 이즈 이성이 떠가지고 확률적으로는 확실히 킨드가 좀 더 높을 것이다. 왜냐면 개체수가 똑같아졌으니까. 연승 한 명 더 끊었고요. 달, 달 사둘만 하다 근데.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바루스.
후회하게 해주지.
이게 조금 더 세겠죠, 이즈리얼보다는. 달도 넣고 싶은데 지금 당장은 좀 애매한가? 브라움보다, 아니 브라움이 좀 더 나아. 일단 해가지고 딜은 어차피 킨드가 다 할 거야. 아, 근데 불의 카운터가 이 월식이구나. 어, 흡수해버렸다 브라움이. 그러니까 이런 게 좀 커. 브라움이 일성이든 이성이든 그냥 흡수해버리니까. 그리고 브라움 이번 상향됐거든요. 그런 것도 장점이고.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까지. 중반 빌드업은 깔끔해요. 고연포가 없으면 좀 이상하게. 오야, 고연포 바로 넣어주겠습니다.
이건 네 거야.
Reroll을 좀 돌리긴 해야 되는데 원래는 이제 왜냐면은 딜러가, 그러니까 메인 딜러가 일성이라서 원래 돌려줘야 되는데. 암살자 일로부터 암살. 아, 스킬 못 쓰고 죽었네 이거. 아, 못 이기겠는데 이거. 아, 방패도 절로 들었어. 아, 야, 여기 이성 잘 붙었다.
니코를 얕보면 큰
바루스.
후회하게 해주지.
아, 이게 칠 렙이 돼야 좀 세서 그게 문제네. 칠 렙이 돼야 이제 삼 그림자도 넣고 이럴 수 있으니까. 솔라리가 없는 것도 좀 치명적이긴 해. 이 조합은 좀 솔라리가 있어줘야 된다. 준비가 된다든가. 꼭 이제 고연포가 일찍 붙을 필요까지는 없더라고요. 있으면 좋아. 아, 이거 일, 이 등 연속으로 만나고 지는 거 싫어요?
너 따윈 화살 하나면 끝이다.
나오면 써야 될 것 같아. 근데 애니가 나. 이게 마나템을 브랜드에 못 넣어주는 상황이어가지고. 르블랑이 좀 있어가지고 굉장히 고통받네. 르블랑하고 키아나 같은 게 있어가지고 고통을 좀 많이 받네요. 아, 피곤하네. 베인 삼성도 찍었어 여기는. 아, 좀 고통스럽네 르블랑 이거. 아이고 터졌다. 어야, 고통받는다 르블랑한테. 암살자를 너무 고통받는다 이거. 정찰대 기반이어가지고. 배치를 좀 바꿔주고 싶은데, 아, 뭐 그것보다 킨드 이성이 좀 더 중요한 상황이긴 합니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점프 킨드는 아까 바로
내 놈에게 고통을 주는 게 오늘 장기지.
이렇게까지만 좀 해둘까? 돈을 모아야 되는 게 킨드 삼성 찍으려면 이자를 좀 많이 받아야 돼가지고. 이렇게 삼 그림자 들어가니까 좀 파워가 달라지긴 한다. 이성, 일성도 데미지가 이런데 이성이면 얼마나 셀까? 정보 킨드 말고 다 나온다. 킨드가 그냥 안 나오는 게임이다 이거 보니까. 지금 이번 판은 킨드 자체가 잘 안 나오는 판이야. 이러고 이제 팔 렙에 뭐 애니나 아니면 요릭이 들어가는 게 베스트인데 이번에 너프가 돼갖고 요릭이 애니로 좀 써볼까 합니다. 마지막을 연승으로 조금 가야 돼.
시체가 또 하나 늘어나겠군.
이즈는 쓸 공간이 없어. 이미 킨드가 있기 때문에. 놀리는 건가?
시작하겠소.
마이가 나온 건 신기하네요. 결국에 이제 최종적으로 마이, 아 이거 이렇게 된 거 마이를 고연포를 넣어줘? 여기서 곡궁이 좀 더 나오면 원거리 원딜 마이 할 수 있잖아.
꼴도 안 난 새끼 양처럼 굴지 말고 제대로 쳐보라고.
와, 쌍년은 나왔네. 이거 킨드 하긴 해야겠다. 팔았어야 되는구나 이거.
문제가 있나? 돌아온만 찾으라고.
아, 미치긴 했다. 킨드 삼성만 찍으면 완벽한데 <laughs> 킨드 삼성이 안 나올 것 같긴 하다. 여기 아무무 들어가는 게 베스트고요, 이 자리가. 그래서 이제 수호천사를 얘한테 넣는 거예요. 얘는 어, 오래 쓰니까 원래 타릭 이런 게 나오지 않아요. 쓰, 않는 이상 쓰니까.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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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제 바루스도 필요 없어. 이제 지옥불 딴 거 나오면 바루스 바꿔줘도 돼. 왜냐면 이제 얘가 평타를 치는 게 크게 의미가 없거든. <laughs> 이게 점프 킨드다. 우르프 킨드레드. 원래 이렇게 가려는 게임이 아니었다고. <laughs> 세긴 뒤질나게 세네. 좀 돌리죠.
후회하게 해주지.
애니. 어, 이쪽은 팔아도 될 것 같고, 이거랑 삼그림자를 빼긴 좀 그렇고, 바루스는 뺄 수 있네. 바루스를 지금 빼고 애니 일성을 넣긴 좀 애매한가? 와, 이거 전투 한번 하면 발바닥에 불나겠다 얘는 진짜. 아이템 데미지를 그림자가 늘려주진 않아요. 그거는 예전에 패치가 됐어. 아, 이건 쓰라는 건가? <laughs> 이거는, 이거는 레오나 안 나오는데 그냥 팔라는 거죠? 레오나 팔게요. 근데 정말 안타깝게도 킨드가 단 한 개가 안 떠. <laughs> 씨.
번지는 들불처럼
이거 하나 끝이야 지금. 계속 요거 유지야 여기서.
아, 이거 뭐냐 이거. 야, 맵 한 바퀴 돈다 그냥. 동네 한 바퀴냐 너? 굉장히 마음에 안 드네 뭔가 지금. 아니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여기까지 가네? <laughs> 버그라고요? 버그인가? 아니, 킨드 이성은 찍고 넘어가고 싶은데? 딴 것보다? 다음 템이 필요한 거는 뭐가 필요하죠? 아무무 있으면 그냥 아무무 쓰면 되겠네요? 아, 물론 남을 리는 없겠지만. 용발, 타릭, 타릭, 타릭. 모르겠네. 마나 보석이 많으면 좀 좋긴 한데. 용발, 용발. 아니 누가 써? 킨드레드? 얘가 세 개 쓰네. 저, 저 사람 죽을 때까지 돌리면 안 되겠다 일단. 버그 있는 것 같아 지금 상태 보니까. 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일단 암살자 대비는 되어 있죠. 지가 다 하긴 하는데 암살자한테. 이것도. 오, 보막 넣어줬어. 킨드 뭐냐 저거? 와, 일성이 삼천 딜을 박았다고? 제발 이성 좀 찍게 해주세요 진짜. 레벨업을 해야지 바뀌나 약간? 확률이? 요리.
해방시킬 영혼이 지천에 깔렸군.
아, 킨드 하나. 마스터에 하나 더.
시작하겠어. 문제가 있나? 돌아온만 찾으라고.
페어가 너무 많아. 와, 마이가 킨드보다 먼저 떴다고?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어.
와, 이게 뭐냐 도대체 이거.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게임. 게임이 유사. 이거 레벨업 할 필요가 없어 이러면. 오코가 먼저 떠버렸어. 이 퍼센트짜리가. 킨드 팔아줄까? 아니 이게 원래 점프 킨드레드인데. 마이한테 넣어줘 둘 다? 원딜 마이 각이라고요? 템 일단 보자 좀. 사실 팔아도 된다고요? 그것도 맞아.
운이 좋은 건가 이거? <laughs> 운이 좋은 건가? 아니 뒤집개야? 아니, 뒤집개 진짜 쓸모 진짜 없다. 곡궁 나와야 돼 이러면.
너 따윈 화살 하나면 끝이다.
파수꾼 요리게 넣어주면 되겠다. 씨. 킨드 하나만 주고 가라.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아니 삼코가 이렇게까지.
해방시킬 영혼이 지천에 깔렸군.
드디어 또. 물론 여기서 마무리 진짜 어차피 킨드 삼성도 못 찍거든. 얘네 팔자. 로디가 제발. 야, 킨드 고연포를 해도 암살자가 붙으면 절로 돈다고? 이제 아무무랑 뭐 이런 거 찾아야겠죠. 전기는 뭐야?
우리 영원히 친구하자.
어, 뭐 타릭이랑 뭐 이런 거 찾아야겠지. 파피 나오지. 이성마이가 더 좋은 것 같다고요? <laughs> 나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 마무리 좀 지읍시다. 타릭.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이제 포기해.
우리에게 돈!
잡아, 집어!
걔
어, 가지마.
그림자.
어둠에 항복하시죠.
야, 그림자 찾아봐. 아까 팔았는데 방금 씨. 아, 안 나오네 그림자가. 잠깐. 야, 킨드도 찾아야 돼. 그림자에 템 넣으려면. 근데 잠깐만.
여기서 킨드레드를 쓰고 있구나. 불까지? 잠깐, 불을, 아니면 고연포를 먹는 게, 와, 아, 이게 원딜 마이가 되네? 근데 이거 지금 팔아야 되는데? 킨드 나왔다.
어둠에 항복하시죠.
왜 다들 애쓰는지.
팔아야 되는데 이거? 애니?
내 차례야.
아, 이거 어디 넣지? 아, 다섯.
추위에 자비란 없다.
우리 놀자.
아니 이거 그림자가 이렇게까지 안...
어둠과 빛.
아, 근데 수정이 양쪽 다 수정을 쓰네. 근데 이건 좀 피곤하긴 하다. 양쪽 다 수정을 쓰는 건 사실. 원딜 마이. 야, 이 꿈의 수건을 이렇게 이루긴 하네.
미쳐 날뛰어주지. 시작하겠소.
이거 돌리는 게 맞지 않을까?
생명은 우리가
루덴 넣을까요, 얘한테? 얘가 스킬 자주 쓰니까. 그렇죠?
디렉. 아, 이거. 어, 이겼다.
춤에 자비는 없다.
아, 파쇄 걸리면 지는 거였는데. 차라리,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차라리 타릭에다가 얘를 빼고 불을 빼고, 하, 아닌가? 마이 이렇게 잘 나와.
시작하겠소.
마이 삼성 가겠다 이러다? 아주 그냥. 하, 고민된다 이거. 지옥불을 뺀다? 애니를? 모르겠네 이 상황을. 야, 이거 수정 몇 개야 이거 씨. 아, 이거 너무 흡수를 잘하긴 한다 데미지 근데. 이겼네 근데. 데미지. 얘는 누구한테 진 거야?
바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우리 영원히 친구하자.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고. 아, 육그림자는 원래 그럴 수밖에 없어. 근데 이게 럭스가 들어간 육그림자인데도 원래 이럴 수밖에 없어. 아, 절로 들어갔다고 데미지가?
이게 돈!
자, 보내. 마이야. 마이는 지금 고, 공속이 빠르기 때문에 수정도 뚫을 수 있다. 안 되나? 와, 사수정이라?
자만심.
그림자 완전 하드 카운터인데 이거 근데?
안
이러면? 아, 이게 있었어야 된다. 지금 마이한테 지금 잘못 넣었다 템을 보니까. 아, 마이를 새로 만들었어야 되나? 야, 사수정을 맞춰버리네 여기서. 아, 템을 잘못 넣어줬어 마이한테.
어, 근데 이러니까 또 죽네. 아, 마이가 이거 또 녹아 여기서? 얘가 스킬 쓰고 얼려버려. 진짜. 오늘 너무 아쉽다 뭔가 게임이. 아, 게임 이렇게 아쉬울 수가 있구나. 마이선. 여기부터 녹여보자 그럼. 얘부터. 배치 차이, 배치 차이. 어, 배치 차이, 자식아, 배치 차이.